안녕하세요. 약초 강목입니다. 남부지역에는 아직 송이가 중반 왔습니다. 북부지역에는 송이가 끝물이라고 하는 얘기도 가끔씩 들리는데요. 남부지역은 송이가 늦게 나면서, 그리고 지금은 한 중반 정도 왔으니까 앞으로 음, 한 달 반 정도 더 송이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잡버섯들도 가끔씩 보이는데요. 오늘은 무엇을 찾으려는지 기대하면서 함께 하시죠. 음, 저기 보면 회색빛 나는 거 버섯인데요. 가볼까요? 네, 보이시나요? 와, 흰 굴뚝버섯을 찾았어요. 한번 뽑아볼게요. 와, 빨리 뽑히네요. <laughs> 흰 굴뚝버섯은 대가 좀 짧아요. 그래서 금방 뽑았습니다. 버섯대가 짧고 갓이 넓어서 땅에 붙어서 자라기 때문에 네, 갓에 흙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. 그럼 잠시 정돈을 해두고요. 흰 굴뚝버섯을 굽더더기 버섯이라고도 하거든요. 소나무 아래 물빠짐이 좋은 마사토 토질에 자라고 있어요. 송이버섯이 자라는 습성과 비슷하죠. 꿀벌레 소리도 약간 들리고 계곡의 물소리도 들리는 것 같네요. 일단 여기서 중단하고 송이 보게 되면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약초 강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